안녕하세요. 알려줌 TJ 마롬입니다. 오늘은 충격 못생긴 그림이 협업을 성공시킨다. 놀라운 시각화 비법라는 제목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30년 동안 한 가지 질문에 대해 고민했어요. 우리는 직장에서 시각적 도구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? 그동안 20권의 책, 200편의 글, 수많은 실험을 통해 알게 된 건 놀라운 사실들이었죠. 그림을 그리고 스케치를 하고 시각화 도구를 사용하면 창의성이 폭발하고 협업과 소통 능력이 향상된다는 것. 심지어 의사결정의 질도 좋아진다고요. 그런데 왜 사람들은 여전히 전통적인 방식에만 의존할까요? 그 방식은 바로 슬라이드와 글머리표입니다. 여러분, 아직도 그런 슬라이드를 사랑하나요? 지루하게 앉아있는 사람들 생각해보세요. 그렇다면 슬라이드를 대신할 멋진 방법은 없을까요? 이야기나 프레지 아니면 스케치, 마인드맵 같은 거 말이죠. 자, 시각화를 통한 협업의 비밀을 공유할게요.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첫 번째 그림은 못생기게 그려라. 너무 멋지게 그리면 사람들이 완벽하다고 생각하고 멈춰요. 하지만 어설프게 그리면 아직 진행 중이니까 개선하자. 이게 바로 협업을 이끄는 힘입니다. 그림에 서툴러도 괜찮아요. 오히려 그게 더 좋아요. 두 번째, 시각적 은유를 사용하세요. 예를 들어 어떤 시장에 대해 모래 위에 세운 요새 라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. 40장의 슬라이드보다 더 효과적으로 요약할 수 있죠. 시각적 은유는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과 연결되기 때문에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쉬워요. 마지막으로 시각적 변형을 활용하세요. 하나의 그림을 반복하면서 조금씩 변형을 주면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은 아이디어를 떠올려요. 예를 들어 다리 그림을 그린 뒤 소통이 원활하지 않다는 문제를, 그 다음엔 어긋나 있다는 문제를 또 보여주세요. 이렇게 변형을 주면 사람들은 점점 더 다양한 해결책을 생각해냅니다. 시각적 도구는 단순히 멋진 그림 이상이에요. 이 도구들은 협업을 활발하게 만들고 아이디어를 쌓아가며 창의적인 결과를 도출해줍니다. 중요한 건 정보를 단순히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가 진행 중이라는 느낌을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더 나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죠. 결국 시각적 도구는 생각의 폭을 넓히고 협업을 촉진하며 똑똑한 결정을 내리게 도와줍니다. 여러분도 이 힘을 활용해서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 보세요. 지금까지 알려줌이었습니다. 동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